안녕하세요. 이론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은 4월 9일 화요일이고요. 오늘의 이론 종목은 바로 큐라클에 대해서 리뷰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자, 이 큐라클이 어저께는 이제 그 강하게 돌파하면서 최근에 윗꼬리 이 고점 라인들을 돌파해 주었거든요. 자, 그러면 이건 이제 간다 라고 생각하신 분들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자, 그런데 오늘 아쉽게도 지금 갭하락으로 나오면서 좀 이제 급락이 나오고 있는데, 일단 이 주가는 여전히 우리가 좀 괜찮은지, 추가적인 상승도 가능한 자리인지, 최근에 어떤 이슈가 있어서 부각받았는지 같이 한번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자, 우선 우리 투자자분들에게 2024 기대가 되는 2차전지 배터리 총정리 자료집을 새롭게 리뉴얼해서 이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100% 무료 자료집입니다. 오늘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하시고 해당 자료집 가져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주가를 보았을 때 여전히 이제 아직까지는 이 5일선을 지금 이탈을 하지 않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이 기준 라인을 제가 좀 말씀을 드려보면은 이 자리거든요. 최소 저는 일단 오늘 종가도 사실 18,300원 위에서만 좀 끝내주는 게 가장 좋긴 해요. 왜냐면은 이 18,320원을 이탈을 하잖아요. 종가상으로 이탈하면은 그 다음날 갭상승으로 이 위에서 시작하지 않는 이상 다소 이 자리가 저항대 라인이기 때문에 올라오는 게 쉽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럴지라도 사실 저는 이 큐라클이라는 종목이 앞으로 주가 흐름은 긍정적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이유가, 좀 월봉상 보시면은 여태 그 2021년도 신규 상장하고 나서 주가가 쭉 빠졌다가 여기서 한번 거래량 들어오고 여기는 물량도 한번 받아먹고 그리고 다시 한번 이제 횡보를 이어간 이후에 2024년도 올해 들어서 보다 이 매물대 라인을 돌파하면서 올라가는 모습을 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좀 보시면은 우리가 좀 돌파를 해줄 구간 돌파를 해줬고 그 다음에 23,150원까지 열려 있기 때문에 저는 일단은 좀 긍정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지금 현재 밑바닥에서 지금 올라가는 부분이고, 오히려 이렇게 여러분들이 갭하락이 나왔다 해가지고 이거는 힘없이 무조건 빠진다 라고 할 수도 없습니다. 그 예시로 SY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시면은 여기서 이제 급등 나와준 이후에 갭하락으로 나왔더라도 그 다음날 갭상승이 이렇게 좀 올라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일단 뭐 SY도 주가 흐름은 좀 크게 나쁘지 않거든요. 그래서 SY도 좀 더 여러분들이 좀 지금 관심 있게 보시는 분들은 좀 더 긍정적으로 바라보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큐라클도 마찬가지요. 지금 큐라클도 오늘 갭하락으로 시작을 하긴 했지만 지금 여기서 이 주가를 끌어올린 주체자가 과연 누구냐, 이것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쵸? 예. 그러면은 매매 동향을 보았을 때 오늘 외국인 쪽에서 좀 받아먹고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뭐다? 4월 2일 날, 4월 2일 날, 3일 날, 4일 날 누가 끌어올렸어요? 기관 쪽에서 끌어올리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개인들과 지금 기관의 총 순매수량이 비슷하고요. 투신도 적지 않게 지금 순매수량을 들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외국인 쪽에서도 오늘 지금 받아먹고 있는 모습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큐라클이라는 종목은 저는 아직까지는 흐름이 좀 나쁘다라고 하기에는 지금은 아니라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주봉상에서도 보시면은 이제 위에 올라올 수 있는 자리가 더 영역이 더 넓다는 것이죠. 저항대 라인을 보시면은 26,890원 보다도 사실상 15,750원을 뚫는 게 오히려 더 쉽지가 않아요. 지금 여기서 돌파하지 못했던 자리, 그리고 여기 먹구름이 또 이제 겹쳐있는 자리였기 때문에 이 자리를 거래량 들어오면서 돌파해주고 여기서 지금 안착하면서 아래꼬리 달리고 있는 모습은 마이너스보다 저는 오히려 보다 긍정적 플러스 요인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다라는 것이죠. 이해되셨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보았을 때 큐라클은 좀 더 홀딩해도 되겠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 어떤 기업인지 우리가 좀 보기 전에 오늘 아침에 우리가 시가 베팅한 종목이 딱 하나 있습니다. 예, 바로 우리가 HB 테크놀로지라는 종목을 했는데요. 자, 이 HB 테크놀로지를 한 이유는 일단 이슈와 수급이 둘 다 같이 있고 주가도 괜찮기 때문에 단순히 이슈 수급만 가지고 하지 않습니다. 플러스 알파로 보다 이제 그 주가의 흐름, 이게 가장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HB 테크놀로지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이슈가 있고 수급이 있어서 좀 우리가 좀 빠르게 수익을 챙길 수 있다 라는 점에 있어서 우리가 오늘 아침에 제가 8시 50분에 전해드렸고 오늘 5.89%에서 시가가 형성이 되었고요. 고가는 14.32% 충분히 5% 이상은 수익권이 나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기준 라인과 목표가는 모두 다 설정을 해드리기 때문에 본업이 있으셔서 아침에 빠르게 수익 내고 볼일 보고 싶으신 우리 직장인 분들을 위해서 운영되고 있는 무료방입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셔도 큰 힘이 되니까요. 참여하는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제 개인 번호 오픈했죠? 010-2287-9845로 참여라고만 문자 남겨주신 분들은 무료로 운영되고 있는 이 채널 링크도 같이 좀 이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좀 참고하시고, 어저께는 대원전선과 JNTC 두 종목 했습니다. 예, 모두 다 성공을 했다라는 것이고, 이번 주에는 손절난 종목이 하나도 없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내일은 총선이어서 휴장을 하고 목요일날 다시 시가 베팅을 하니까요. 좀 빠른 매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제 개인 번호로 참여라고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돌아가지고 우리가 다시 한번 큐라클 살펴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큐라클이라는 종목은 현재 지금 어떤 기업인지 보니까 노화, 대사질환, 감염 등으로 이제 난치성 질환의 혁신적 치료제를 개발하는 바이오 벤처 기업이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최근에 좀 이렇게 부각을 받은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그 치료제가 있거든요. 예, 이 치료제를 이제 투약을 중단한 뒤에도 이 시력 개선에 대한 효과가 있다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좀 긍정적으로 작용한 모습을 볼 수 있다는 것이고, 시가총액은 2,826억 원이고요. 유동 주식수 비율은 65.54%입니다. 그리고 발행 주식수는 1,300만 이상이 되는 회사다. 그래서 권영근 외 8인이 가장 큰 지분율을 들고 있고요. 재무제표를 보았을 때 일단 매출액은 증가했어요. 3배 이상 증가했고, 일단 영업이익과 좀 당기순이익은 좀 적자를 좀 보이고 있는 모습이다. 그리고 안전성 지표를 보면은 일단 22년도보다는 유동비율이 굉장히 줄어들었고요. 그리고 부채 비율은 소폭 증가했고 자산은 증가했고요. 자본은 뭐 소폭 줄어든 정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큐라클은 이제 기술적 분석으로 보았을 때는 현재 지금 기준 라인은 18,320원이고 마지노선을 좀 잡아드리면은 일단 마지노선은 이제 저는 여기 17,400원을 혹시라도 이탈을 하면은 좀 비중 축소하시거나 좀 나오셔가지고 다른 종목으로 편입하시는 것이 좀 현명하지 않을까라는 것이 저의 좀 개인적인 견해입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부터 주식으로 어떻게 하면 대박이 날 수 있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올해 2024년도에 최소 2배에서 10배 가까이 올라갈 수 있는 템버거 자료집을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모두 다 가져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나라 주식이 아닌 기업은 무엇일까요? 1번 삼성전자, 2번 에코프로, 3번 테슬라, 4번 포스코홀딩스. 답을 아시는 분들은 제 개인 번호 010-2287-9845로 숫자를 적어서 문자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정답을 맞추신 분들께는 어떤 선물을 드리냐면요. AI 검색기도 받아가실 수 있고요. 또는 2024년 템버거 전략집, 세 번째는 2024년 10배 유망 종목 탑10을 드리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시가배팅 천기누설 필수 전략집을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선물을 모두 다 드리고 있으니까요. 퀴즈에 대한 정답을 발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디로 발송을 하느냐, 제 개인 번호 010-2287-9845로 정답을 맞추신 분들께 이러한 대박 선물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선물은요. 바로 올해 2024년 템버거 전략집만 따로 제가 또 발송해 드리고 있습니다. 작년에는 에코프로가 10배 이상 급등을 하면서 10루타를 쳤으면은 과연 올해는 어떤 테마에서 어떤 종목이 10배 이상 올라갈 수 있는지 관련된 템버거 전략집을 제가 직접 만들었으니까요. 제 개인 번호로 010-2287-9845로 템버거라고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는 이러한 전략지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너무 많은 시간을 주식에 허비하고 있습니다. 주식 투자의 성패는 결국 주식을 알고 하는 것과 재테크답게 하는지에 달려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정말 정보다운 정보, 그리고 실시간으로 흐름과 그리고 여러분들께 확실한 종목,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데일리 리포트와 이론 전문가의 픽, 그리고 주식 지침서 등 다양한 자료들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현재 이론재테크 주식 투자방은 무료 텔레그램을 운영하고 있고요. 매일 3개 이상의 무료 종목 추천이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시간 시황과 선별된 주요 뉴스, 기사들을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장마감 이후에는 특징주 배경 정리까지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텔레그램 무료 입장 방법은 어렵지가 않습니다. 제 개인 번호 오픈했죠. 010-2287-9845로 문자로 무료라고 남겨주신 분들은 현재 비공개로 운영되고 있는 텔레그램 채널을 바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문자 남긴다 하셔가지고 돈 드는 거 아니니까 부담 없이 편안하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